마음으로 9회를 잘 버티셨습니다. 오늘 경기 어떻게 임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그래도 올라가기 전에는 좀 생각이 좀 많이 나긴 했었는데 그래도 올라가서는 그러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에 또 올라가서는 뭐 어느 날과 다르지 않게 그냥 똑같은 마음으로 던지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
선수들이 경기 전에 유영찬 선수와 함께 격려의 이야기와 또 함께 힘을 내자는 이야기를 하는 걸 봤습니다.
네. 네.
좀 어떤 이야기를 들었고 어떤 마음이셨는지 궁금합니다.
네. 형들이 이제 저희 돌아가신 아버지가 많이 도와주실 거다라고 힘도 많이 주고 격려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제 거기에 이제 또 보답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던질 계획입니다.
그렇기 때문에 이번 가을 야구가 유영찬 선수에게는 조금 더 특별한 계기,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
아버지에 대한 생각, 어떤 각오로 이 가을 야구를 치르시겠다는 마음이신지 궁금합니다.
네. 작년에 이제 한국 시리즈를 못 보셨기 때문에 올해는 같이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러지 못하게 돼서 너무 마음이 좀 많이 아팠고요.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제가 더 좀 마운드에서도 어디서든 더 좀 힘차게 다닐 수 있고 뭐 마운드에서도 잘 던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